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주성교회를 섬기는 손태정 목사라고 합니다. 일구육육 큐티 선교회도 같이 섬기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제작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좀 더 자연스럽고 또 내 삶과 여러분의 삶을 서로 나누는 소통의 시간을 갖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한 만큼 이익이라는 말이 있죠. 얼마나 어떻게 진행이 되어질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리고 솔직하게 진솔하게 삶을 나누는 그러한 큐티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행복함을 누리는 그 일에 앞장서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구육육 큐티 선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사랑에 의해서 조그마한 선교센터를 마련했습니다. 풀러턴에 있습니다. 일삼삼오 West Valencia Drive, Suite Number S고요. 풀러턴에 있습니다. 여러분, 큐티 나눔방이 필요하신 분, 장소가 필요하신 분, 그리고 큐티를 배우기를 원하시는 분, 그리고 구역 및 소그룹 리더들, 그 리더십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문을 두드려 주시면 잘 설명해드리고 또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큐티를 시작하기 전에 늘 이 찬양을 합니다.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은데 주의 얼굴을 보일 때는 얼마나 좋겠는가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을 시작으로 오늘 저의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랴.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나의 큰 기쁨이요 나의 사랑이란다. 나는 어제도 너와 함께 했고 오늘 이 시간에도 너와 함께하고 그리고 영원토록 너와 함께 한단다.
하나님, 저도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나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저는 창세기 사십칠 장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모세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성령의 감동으로 오늘 저에게도 허락해 주셔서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가 되고 기쁨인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고요. 그래서 큐티는 뭔가를 하나님 앞에 해드리겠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고백을 듣는 데서부터 큐티가 시작되어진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을 먼저 듣고 이런 말씀을 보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저에게 주신 말씀은 이 말씀이었습니다. 아낌없이 축복하라. 어떤 상황에서도 축복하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모든 가축과 소유가 고센 땅에 있다고 바로에게 보고하고 또 바로 왕 앞으로 그들을 인도합니다. 바로는 너희들은 생업이 무엇이냐라고 물었고 형들은 대답하기를 저희들은 목자라고 대답했습니다. 기근이 너무 심해가지고 양떼를 칠 곳이 없으니 고센 땅에서 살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을 한 것이죠. 또한 요셉은 아버지 야곱을 바로 앞에 세웁니다. 근데 그때 이 야곱은 바로를 축복하죠. 누가 누구를 축복해야 될지 상황이 바뀐 것 같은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야곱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바로 왕을 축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는 그 축복을 받은 다음에 라암셋이라고 하는 땅을 주고 그리고 음식을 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런 본문의 내용 속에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라고 찾아보고 생각해 보았을 때 하나님은 제게 두 개의 말씀을 찾게 하셨습니다. 그 첫째는 칠 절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라고 하는 말씀이었고 또 하나는 구 절 말씀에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는 모습이 새삼스러웠고, 그리고 야곱의 삶 자체가 험한 세월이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통해서 참 험한 삶을 살아왔구나. 그리고 지나온 날 나의 핍박받은 그런 삶들을 생각해 보면서 마음이 같이 움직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왜 주셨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말씀 가운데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왜 축복의 말씀이 나에게 다가왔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저의 미국 이름은 아브라함입니다. 태성아, 너는 마지막 때 성도를 깨울 복의 근원인 아브라함이니 복을 선포하는 것이 내 삶이 되도록 하라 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복의 근원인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을 내가 미국에 와서 갖게 되었으니 오늘 마지막 때 성도를 깨우기 위해서 오늘 축복의 선포를 아낌없이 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제 가슴 속에 다가왔기에 그 말씀을 주신 거지요. 또 하나는 험한 세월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축복하고 사는 일이 험악할지라도 끊임없이 축복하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쉬울 것 같아도 결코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이, 축복하고 사는데 뭐가 어려워요? 아니요. 내게 상처를 안겨줄 자에게도 내가 축복을 선포하고 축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코 쉽지만은 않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복의 근원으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새 이름으로 내가 내게 지어 주었으니 너는 축복하는 인생이 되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도 오늘 귀한 말씀을 자신의 말씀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어떻게 살까요? 라고 묵상 질문을 드렸을 때 하나님은 저에게 새벽지기들과 성도의 이름을 부르며 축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기도하는 사람이 참 좋습니다. 제가 기도를 좀 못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덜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기도하는 사람을 보면 그렇게 좋아요. 사랑스러워요. 그래서 새벽 제단을 섬기는 그런 기도의 용사들을 보면 정말 다 주고 싶을 정도로 참 마음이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새벽지기들과 성도의 이름을 부르며 축복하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다른 자, 가족과 자녀들에게는 안부를 묻고 축복 기도를 해주어라고 해요.
성도님들은 이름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가족이나 자녀들에게는 직접 전화를 해서 안부를 묻고 그리고 축복 기도를 해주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어요. 이것 때문에 이 말씀을 주셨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자녀를 위하여 또 성도를 위하여 축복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어떻게 만나게 해주실 줄 모르겠는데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실지 기대가 큽니다. 큐티의 목적은 바로 내 삶의 변화입니다. 그러면 내 삶의 변화는 어떻게 일어나게 되어질까요? 내 삶의 변화는 날마다 반복하는 내 삶을 바꿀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순종은 이것입니다. 자녀와 성도를 축복하고 자녀는 직접 전화해서 기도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순종으로 삼고 잘 한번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난달의 순종 결과와 오늘의 순종 결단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달에 말씀을 통해서 받았던 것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야외 예배를 준비하는 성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할 때에 함께 마지막 때를 깨울 동역자라고 믿고 기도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아니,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하기는 했는데 마지막 때를 깨울 동역자와 같은 성도님이다 라고 하는 기도를 구체적으로 하지 못했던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다시 오늘 이 시간에 기도를 했습니다. 미처 빠뜨렸던 거랬지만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마지막 때의 성도를 깨울 동역자라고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적용하지 못한 것도 새로 큐티를 하면서 아, 내가 적용을 못했네 그러면서 지금이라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크고 좋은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자녀와 성도를 축복 기도하며 자녀에게는 직접 전화를 해서 오늘 기도하는 것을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이 기도 가운데 순종 가운데 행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천구백육십육 큐티 선교회 큐티와 큐티 나눔에 관한 모든 궁금증을 함께 풀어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말씀 안에 기쁨으로 말씀을 받고 그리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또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댓글을 남겨주셔서 우리에게 서로 아름다운 소통이 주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